천오백오십구 년 조선은 도적대의 횡포가 극에 달하고 있었다. 마을을 약탈하고 관아를 습격하며 심지어 토벌에 나선 포도관까지 무참히 살해했다. 도적대는 황해도를 장악하기 시작했다. 거침없이 공권력에 저항한 도적대의 두목은 바로 임꺽정이었다. 임꺽정과 도적대의 횡포에 위기를 느낀 조선 조정은 임꺽정을 반역의 괴수로 규정하고 황해도 일원에 특별 포고문을 내린다. 포고문엔 파격적인 포상이 담겨 있었다. 도적을 잡는 이는 신분 상승을, 임꺽정을 잡는 수령은 당상관으로 승진시킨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임꺽정의 세력은 이를 비웃기라도 하듯 황해도를 넘어 경기도까지 활동 무대를 넓혀가며 도적 활동을 벌였다.
근데 뭐 임꺽정은 우리 뭐 역사 교과서에서 한두 줄 정도 그냥 스쳐가는 그런 인물인데 임꺽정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드라마나 영화나 사실 굉장히 친숙하게 느껴지는 캐릭터죠.
그렇죠. 네.
뭐 조선시대 대표적인 의적이다. 이건 뭐 너무나 유명한 건데, 근데 단순히 근데 실출, 신출귀몰하기만 해서 이렇게까지 회자됐었나? 혹시 당시 민중들이 이 사람 통해서 뭔가 약간 희망이나 다른 걸 읽은 거 아닌가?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상징이 있었는지 오늘 얘기하면 좀 저는 궁금해서 그거 좀 위주로 보려고
음.
네.
합니다.
어른들은 임꺽정 하면 약간 열광하는 게 있어요. 저는 음. 이제 저희 아버지한테 다음에 임꺽정 해 그랬더니 뭐, 뭐 계속 무슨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못 알아듣는 그 아주 정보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헉, 좋아하세요? 어.
저도 택시 기사님이 저를 알아봐가지고 다음 주에 뭐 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은 임꺽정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차를 딱
급정거하더니.
차를 딱 거의 급정거하는 그런, 그런 분위기.
아.
네.
정말 막 흥분하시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아마 다들 아실 테지만 그 임꺽정 하면 단연 누가 뭐래도 그 벽초 홍명희 선생의 소설에 등장하는 음.
네. 네.
임꺽정의 주인공, 이거 유명한 거죠.
네.
아마 그 대중적으로 임꺽정을 알린 최초의 문학 작품이 아닌가 제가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도대체 임꺽정 행적이 어느 정도였으면 임꺽정을 잡으면 신분 상승도 시켜주고 도적들의 이
예.
음.
재산도 다 몰아주고.
조선 왕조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그리고 광범하게 지속된 일단 농민 반란이 아닌가. 하삼도라고 하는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서는 어떤 형태로 간에 출몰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세력이 너무 커져서 일단 수백 리가 황폐해졌다. 빨리 진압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고의 어떤 포상, 하려고 국가에서 노력하지 않았는가.
천오백오십구 년 삼월 명종실록의 기록입니다. 임꺽정을 이제 대장으로 하는 강한 도적들이 성의 그 중심지까지 이제 몰려 들어와 가지고 주민들을 살해하고 행패가 아주 심했는데도 이 백성들이 워낙 보복이 두려워가지고 감히 고발할 생각을 하지
네.
음.
못한다. 음. 관에서도 이 체포할 계획을 제대로 세우지 못해가지고 도적이 계속 이제 날뛰고 있다. 음. 실제 그 당시에 이 군사 책임자인 사람을 시켜가지고 임꺽정 체포에 나섰는데 진압을 하러 갔다고 오히려 당하는 도적에게 음.
네.
이런 상황까지 벌어지니까 뭐 조정에서는 아주 큰 고민거리가 된 거죠.
아,
그러니까 뭐 정말 토포하러 갔다가 사살당하고 이런 걸 보면 단순한 도적대는 아니었다는 거죠, 이미.
아니죠.
예.
네.
원래 주 본거지가 이 황해도에 그 본부를 갖추고 있었고, 이제 황해도에서 개성을 거쳐서 이 서울 지역까지 이제 쳐들어온 것 같아요.
음.
서울의 장통방에 이 임꺽정 부대가 나타났다라는 이런 기록도 나오고, 이렇게 와서 뭐 워낙 이제 뭐 약탈을 일삼고 그 조정의 입장에서는 아주 도적의 무리가 너무 강성하니까
음.
네.
표현을 적국이라는 표현을 써요.
어.
우리
적국. 그러니까 황해도에서 서울 장통방까지 왔다. 이거는 정말 그 전국을 뒤흔들었다.
음.
적국 이렇게 그 정도로 존재감을 확실하게 느낀
그, 음.
예.
굉장한 도적이었네요.
나라, <laughs> 네.
호화마마 임꺽정? <laughs>
나라에서는 그거보다 더한 어떤, 예,
그렇죠.
예.
위기로 느꼈을 텐데.